여러분 안녕하세요. JK Car Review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춘천 대우 BH120F 대형 버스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성능, 가격까지 모든 걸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대우 비에이치 일이공 에프는 국내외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프리미엄 대형 버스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은 다양한 기술적 업그레이드와 디자인 리뉴얼이 이루어져 더욱 강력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출시되었습니다. 특히 이 모델은 대한민국 해군 수송용으로도 채택된 ROKS 춘천 라인업으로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겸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엘이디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시야 확보와 디자인 포인트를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라디에이터 그릴은 공기 흡입 효율을 높이고 연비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넓은 창문 구조와 낮은 윈도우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승객들이 외부 경관을 충분히 감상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차량 전체의 균형 잡힌 실루엣은 안정적이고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세로형 리어램프가 채택되어 시인성이 높고 전체적으로 무게감 있는 디자인입니다. 고급형 모델에서는 루프 상단에 공기역학적인 스포일러와 통합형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주차나 후진 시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비에이치 일이공 에프 실내는 탁 트인 공간감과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돋보입니다. 좌석은 최대 마흔다섯 석 구성이며 비즈니스 라인에서는 이 플러스 일 배열의 와이드 시트 옵션도 제공됩니다. 각 좌석에는 개별 유에스비 충전 포트, 독서 등 송풍구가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장거리 승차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무선 와이파이 지원 시스템과 실내 공기 정화 장치가 탑재되어 쾌적한 환경이 유지됩니다. 운전석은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이 장착되어 모든 정보가 직관적으로 제공되며 운전 중 조작이 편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오디오, 음성 인식 시스템 등 최신 사양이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과 성능 부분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비에이치 일이공 에프는 두 가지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고성능 유로 육십일 리터 디젤 엔진이며 최대 출력은 사백삼십 마력, 토크는 이천 뉴턴미터입니다. 자동 팔 단 변속기와 매끄럽게 조화를 이루며 고속 주행 시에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둘째는 친환경 전기 버전입니다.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 시 최대 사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약 구십 분대 완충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승차감이 탁월하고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에이비에스, 이비에스, 티씨에스 등 안전보조 기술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자동 비상 제동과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행 시에도 안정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실제 도로 주행에서는 굉장히 정숙하면서도 묵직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었고 커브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운전자는 물론 탑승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 부분도 살펴보면 디젤 모델은 기본형 기준 약 이억 팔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옵션을 포함하면 삼억 초반대까지 올라갑니다. 전기 모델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배터리 옵션에 따라 사억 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반 시외버스, 관광버스뿐만 아니라 군수용, 브이아이피 수송용으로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고급 대형 버스로 대한민국 버스 산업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춘천 대우 BH120F 버스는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안전까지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매우 높은 차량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